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한 단계 위에서, 한 단계 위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의 그 생각과 사고와 그 마음의 중심을 따라서 주어진 현실의 문제와 위기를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의 그 삶의 터전에서, 그 인식에서, 그 습관에서, 체질에서, 그 지식에서 바라보는 문제는 도무지 풀 수 없는 문제요, 난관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 문제를 바라보는 각도만 달리하고 방향만 달리해도 얼마든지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길이 열리고 문이 열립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육의 단계에 갇히고 매여서 육으로 바라보면 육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의 단계에서 그 문제를 바라보고 그 문제를 접근한다면 결국 그 문제를 풀고 해결할 수 있는 길들은 얼마든지 주어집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 똑같은 세 사람에게 똑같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기와장과 대리석을 열심히 땀을 뻘뻘 흘리며 그 무더위 속에 다듬고 있는 세 사람에게 지금 무엇을 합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보면 뭐로 기와와 대리석을 다듬고 있어 라고만 답변을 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절간에 쓰일 기와와 대리석을 다듬어 있는 중입니다 라고 그 기와와 대리석이 쓰임받는 목적 이유까지도 설명을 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기쁘게 지금 저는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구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그 작품을 위해서 저는 가장 제가 정성을 들이고 수고하고 애써서 저의 작품을 이 절간에 제가 만든 기와와 대리석을 깔면 수없는 사람들이 그 절의 기와를 볼 거고 내가 깐 대리석을 밟지 않겠습니까? 나는 내 자신을 위해서 가장 아름다운 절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기와와 대리석을 다듬고 있다고 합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졌는데도 답변하는 방식이 너무도 다릅니다.
그 일을 바라보는 관점, 그 일을 하는 자세, 그 마음의 중심이 너무도 다릅니다. 첫 번째 사람은 마지못해서 억지로 그 일을 하는 입장이요. 두 번째 사람은 적당히 그 질문에 대해서 자기가 할 수밖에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저를 위해서 돈을 번다는 이유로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그 마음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고, 세 번째 사람은 똑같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할지라도 정말 그 일을 자기 일로, 자기의 작품으로 생각하고 그 일을 돈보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의 운명의 판도는 달라졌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삶의 주체는 바로 자신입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고 이 무더운 날씨에 땡볕에서 몸에 상처를 받으며 먼지 구덩이 속에서 보리타작을 할지라도 그것을 귀찮아하고 힘들어하고 도피하려고 회피하려 한다면 하는 내내 고통이고 어려움이고 힘듦입니다. 하지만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더 희생함을 통해서 그 한계 이상에서 부모가 더 고송을 덜하고 부모가 더 희생을 덜하는 더 10사람, 100사람 몫이라도 하겠다고 노래를 부르고 흥얼거리면서 기쁨으로 내가 더 함을 통해서 부모를 짐을 덜어주고 기쁘게 한다는 그 희망과 소망으로 즐거움으로 하는 자의 차이의 결과값은 천지 차이가 됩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그 어떤 위기를 만나고 환난을 만나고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 시야, 자세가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운명은 너무도 달라집니다. 이왕 할 거라면 감사하면서, 이왕 할 거라면 즐거워하면서, 이왕 할 거라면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진정으로 즐기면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비록 육의 현실은 고통이요, 아픔이요, 불안함이요, 초조함이요, 염려하지만 그 불안, 초조, 염려, 걱정, 근심 속에서 그 한계를 넘어서 자신을 다스리고 자신을 주관하며 자신을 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스스로 마음에서부터 기뻐하고 영혼에서 기뻐할 수 있는 힘, 현실에 주어진 위기와 병마에 매이고 갇힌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한 단계에서, 영적인 한 단계 위에서 그 현실과 문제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있었을 때 우리는 주어진 그 어떤 위기도 그 문제도 풀어갈 수 있고 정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선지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삶의 위기에 어려움에 분과 혈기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는 오해와 억지와 서러움의 난관 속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문제요. 그 병마를 바라보는 나의 생각, 나의 사고, 나의 관점이 문제입니다. 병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또 의사와 병원을 통해서 약물을 통해서만 치유하려 하는 그 어리석은 생각이 끊임없이 자기를 더 병 속에 빠뜨리고 병에 끌려다니게 하고 스스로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과 불편함 속에서 반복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근본된 삶의 체질, 근본된 삶의 방식, 근본된 삶의 모양과 형태를 완전히 바꿔버리면 다시는 그 병 가운데 떨어지지 않습니다. 스스로 변화되려 하는 자, 스스로 바꾸려 하는 자, 스스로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선 자는 그 어떤 어려움과 위기의 문제 앞에서도 한 단계 위에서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매사의 모든 것을 바라보는 그 관점과 시야를 한 단계 위에서 바라보고 한 단계 위에서 주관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자가 결국 그 불가능이라는 현실의 문제도, 불치병이라는 그 난치병의 문제도 얼마든지 해결하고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습니다. 한 단계 위에서 바라보고 한 단계 위에서 자기를 점검하고 한 단계 위에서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주관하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